도레미파 티비입니다. 오늘은 지수가 상승입니다. 그래서 어제 하락한 거를 회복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제 하락했던 부분을 복구한 모습입니다. 근데 장중에 움직인 것보다는 갭상승 이후 갭상승 이후 그냥 그대로 유지되고, 코스닥도 갭상승 이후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섹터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보면 바이오가 역시 바이오가 제일 많은데, 그 위에 이렇게 이차전지, 이차전지가 보면은 다 여기 보면 그러니까 이차전지가 전부 움직이는 게 아니라 화재 방지 이쪽에 관련된 쪽이 많이 움직입니다. 여기 보면 전부 이렇게 이렇게 팔월부터 쭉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일주일 이렇게 보고 확인하고, 이거는 삼 일째 상한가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캐치매매는 한 종목이 매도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상승하다가 상승하다 상승해서 오 퍼센트를, 오 퍼센트를 돌파한 후에 빠지니까 이거를, 이거를 보지 말고, 그래서 큰 화면으로 보면 여기 지금 결과 이렇게 보면 삼, 삼 퍼센트에 이 퍼센트, trailing stop이 삼 퍼센트에 이 퍼센트입니다. 손실은 이렇게 올라갔다가 빠지는 순간 매도였습니다. 열한 시에 이때, 그래서 이때 매수, 매도, 저가의 매도인데 매도가 안 됐으면은 더 갈 수도 있는 모습입니다. 새로 매수된 거는 열한 시 십이 분이니까 여기 부분에서 이게 음봉, 양봉, 양봉이라서 매수가 됐는데 이건 좀 고점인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나머지 종목은 별, 별 움직임은 없습니다. 그래서 플러스이긴 하지만 지금 전부 다 보합권입니다. 이렇게 보면 그래서 여기서 지표, 지표에서 이게 추세 지표인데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게 그러니까 한 가지 하락 추세, 하락 추세일 때는 파란색이고 하락 추세일 때랑 상승 추세일 때랑 이렇게 색깔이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여기를 하락 추, 하락 추세일 때, 하락 추세에다가 여기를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로 바뀔 때 매수고 다시 파란색으로 바뀔 때가 매도입니다. 이 기준이. 그래서 이거를 지표를 이렇게 일정시키면 분봉에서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캐치 매매는 캐치 매매 부분 이 정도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여기서도 일봉을 해서 추세 지표를 설정을 이거를 아까 상승, 하락 추세에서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게 너무 복잡한데 이걸 삭제하면 여기도 이걸 이렇게 빼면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급락하기 전에 여기서 계속 하락, 하락 추세였는데 이거를 인디스를 빼고 이렇게 상승일 때 하락, 상승이다가 여기는 약간 조정 보이면 이렇고 하락, 상승, 하락. 그러니까 이렇게 상승하다가 자, 잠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이런 걸 빼면은 빼고, 그 다음에 여기 점선은 그러니까 상승 추세랑 하락 추세를 요 지지 저항은 선이 두 개인데 이걸 하나로 합친 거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 추세일 때는 이게 지지 라인이 이렇게 있고 여기 트렌드, 트렌드는 이렇게 상승하다가 잠깐 조정받을 때는 이렇게 조정받았다가 조정받을 때는 잠깐 밑으로 받, 예, 작으면 눌림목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빠졌다가 반등하는데 여기를 돌파 못하고 이렇게 다시 하락하면은 쌍봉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빠질 때는 여기가 매도, 매도 시점을 여기로 볼 수 있는데 빠지다가 반등할 때도 반등 목표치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아, 여기나 아니면 여기까지. 그래서 반등하다가, 반등하다가 빠지면 다시, 다시 매도로 잡을 수도 있는데, 이제 매도가 다시 돌파해서 이런 식으로 쭉 가고 또 하락할 때 빠지다가 그리고 코스피도 보면 코스피는 그래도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쭉 빠졌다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수요일부터는 다시 여기를 돌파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